84B는 전용면적 84제곱미터고요 일반적으로 35평이라고 말들 하시죠 지금 이걸 보시면 네. 이 현관을 들어가서 자측가 네. 그 화장실, 화장실이 있고 음. 복도를 지어서 거실 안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방이 총몇 개인거죠? 아, 방이 음. 지금 현재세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3개. 그럼 지금부터 우리 84타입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네. 아, 그레이 톤에. 서민씨 네? 잠깐만요. 왜요? 중요한 거 놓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왜요? 왜요? 두 발자국만 뒤로 오세요. 두 발자국이요? 네. 하나, 둘. 네, 그리고 위를 한번 봐주십시오. 위요? 뭐가 있나요? 오! 오! 잠깐, 에어 샤워 시스템! 네, 이게 반도체 공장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미세먼지 제거 시스템으로 우와. 위에서 바람이 내려와서 네. 내 몸에 붙어있는 미세먼지를 다 털어내주는 기능을 하는 따, 겁니다. 딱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촥 하고 에어 그렇죠. 샤워를 하는 부분이 촥 네. 하고. 예. <laughs> 이제 들어가도 되죠? 이제? 아니죠. 왜요? 좌우로 커뮤니쉬를 기다리는 공간들이 있어요. 미세먼지를 털었지만 옷에 묻어있는 세밀한 미세먼지도 제거해야 되겠죠? 네. 자, 이 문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laughs> 이게 빌테인 클리너라고 해서, 네. 옷에 문은 먼지를 다 빨아내는, 매크밍 하는 기능을 하는 음, 클리너입니다. 그면은 약간 청소기처럼 생겼네요. 그렇죠. 네. 오, 아, 이렇게 뽑아가지고, 웅 네. 네. 하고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구나. 네. 네, 이제 들어가시죠. 아니죠. 왜요, 또? 허민 씨, 뒤로 한번들어가 주시겠습니까? 네. 뭐라고 써있죠? 창고. 한번 네. 창고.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까? 오! 네. 집안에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네. 먼지 묻은 물건들 또는 오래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을 음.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아, 맞아, 준비해봤습니다. 맞아. 요즘엔 또 캠핑 많이 다니니까 네, 이런 그렇죠. 캠핑 용품도 넣고 네. 아 네. 이제 이제 끝났죠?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한번 문을 열어보시겠습니까? 오, 주문 네. 이제 욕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음 공용 욕조는 물론 바닥 난방이 되어 있고요 미끄러지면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안에 딱 난방이 되어 있고 하니까 습기나 곰팡이 걱정은 없을 것 네, 같아요 그렇죠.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으니까 네. 뭐 위험은 없고 네. 안전하고 이거는 슬라이딩 수납장이에요? 슬라이딩 수납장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아 부드럽게 열리고 이쪽 반대편에는 네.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요 필요한 전기를 음. 사용할 수있 드라이기 있겠습니다. 말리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네, 맞습니다. 어, 더 있나요? 더 있죠. 말할 게더 있나요? 지금 저희가 이걸 딱 써붙였지 않습니까? 하. 그 지금 여기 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샤워 부스 대신에 욕조를 원하시면 욕조로도 어. 사용이 가능하도록 무상으로. 어, 무상? 선택. 네. 무상으로요? 수 우리 소장님은 둘 중에 어떤 걸더선호하시나요 욕조 아니면 샤워 부스? 저는 샤워 부스도 좋고, 욕조도 좋지만. 하지만? 하나, 둘, 셋, 욕조! 오! 와! <laughs> 똥했어, 똥했어. 역시. 이 옆에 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 <laughs> 와, 아늑해. 네. 이 작은 방에반침장은 기본으로 설치가 되고요. 수납 공간을 풍족하게 아, 한, 설치를 했습니다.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수납장에, 우와. 어, 이게 상구하고 네? 나눠져 있어요. 네, 그건 상구하고로 나눠져 있고, 우측에 열어보시면. 오, 대박! 네. 이것도 저 기본 옵션이에요? 네, 기본입니다. 와, 네. 이것도 기본 옵션이라니. 네. 너무 좋다. 허, 거울도 옵션인가요? 그렇죠. 오, 거울도 옵션이야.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 어, 예뻐. <laughs> 오. 네, 이 복도를 지나다 보면. 네. 좌측에도 보이고 우측에도 보이 있습니다. 이게 뭐지? 화장실인가요? 아니시죠. 로... 화장실 또 있나? 아닙니다. 이게 복도 팬트리라고. 네. 요즘은 마트에서 물건들을 음... 많이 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놨습니다. 공간 볼게요. 너무 없어요. 저 제가 주부잖아요. 네. 공간이 없어. 예. 얍! 얍! 마음에 드십니까? 아 어, 너무 좋아요. 너무 넓어. <laughs> 소장님 발에 들어가 보세요. 춥지 않을까요? 제가 안 쳐봐, 안 쳐봐. 소장님 들어도 안쳐아요 <laughs> 봐봐 이렇게 우리 둘이 있어도 너무 넓어 너무 넓어 우와 이 기본형과 있고 유상 옵션이 음. 두 개가 있는데요 네. 기본형도 팬트리는 들어갑니다 음. 그데 다이닝 강화형이라고 해서 이 벽체를 좀 밀어서 주방 공간을 더 넓게 쓰는 경우가 아. 있고요 다이닝 강화형이지만 이제 고급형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는 음. 게 있습니다 여기가 오. 거실입니다 우와 너무 좋아요 오 통유리 발코니 레일이 없습니다. 철제 난간이 있잖아요. 아, 네. 철제 난간이 음. 없이? 그오 그러네. 분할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우와. 건물의 외관이 훨씬 더 수려하게 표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나눠져 있는 또 창은. 저거 네. 좋은 거예요. 아파트 잘안 다녀봐서 그런가? 네. 너무 좋다. 그러기 전에 여기, 주방을 오. 한번 보시겠어요? 오, 네. 주부들이 원하는 그런 주방이잖아요. 그럼 음. 아일랜드 식탁에. 네. <laughs> 우와. 이거는 좀 다른데보다 좀 높은 것 같아요. 저희 집보다 높은 것 같은데 이게. 아 그래요? 네. 높습니다, 사실은. 이게 몇 cm예요? 일반형이 86cm고요. 음. 여기 는 90cm로 설치돼 아, 있고. 남편들 설거지 시키기 딱이다, 그죠? <laughs> 이거는 무상입니다. 86cm로 할지 스탠다드형이죠? 네. 그다음에 키높이로 할지는 계약을 할때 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도 무상으로 설치를 해드립니다. 헉, 뭐야? 어머나, 깔끔해 뭐야! <laughs> 이것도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좋다. 프라이팬서랍도 있어요. 주방 벽체도, 주방 상판 엔지니어 스톤으로 했고, 엔신이어 스톤. 이게 닦히 되게 좋을 것같아요 네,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청소하기가. 네. <laughs> 이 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안방입니다. <laughs> 들어가시죠. 안방은 저희가 침실 네. 북박이장을 그 제한 유상 옵션으로 제한해드리면서 네. 두 가지 타입을 했습니다. 음... 지금 설치는 이렇게 그냥 수납을 위한 공간도 네. 있고 그리고 침대에 누워서 TV를 시청할 수 있게 TV 설치형도 제한을 해드리고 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옷이 많기 때문에 네. 꼭 이렇게 이런 북박이장이 필요하거든요. 이걸로도 모질라 수도 있어요. 이걸로 모질라 어떡하죠 뒤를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여기 왜 이렇게 숨은 공간이 많지? 개봉 박스! 두두두두 짜잔! 저희가 이 안방에 네. 세 가지 타입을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애들 네. 기본형으로 아돼 있고 기본형은 음. 그냥 방으로 쓸수 네. 있는 거고 방과 드레스룸을 좀더 음. 확장시켜서 돼 있는 거고요 네. H드레스 스퀘어라고 해서 음. 아까 허민 음. 씨처럼 옷이 많으신 분들은 네. 이 앞쪽에 벽체 부분에 문을 설치를 해서 음. 그 드레스룸을 더 키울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는 것은 현재 입주자분들이 포베인지판사형인지를 음. 따지는 게 그런 실용적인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아파트를 원하는 겁니다. 저는 포베이... <laughs> 포베이 알겠습니다. 저는... 저도 찬성!